의자 다 있어.
이야. 와.
떠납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양식, 한식, 에피타이저, 샐러드 맛있겠네요.
치킨 스테이크인데 안 먹으려고 했는데 엄청 맛있네.
그래? 약간 뇨끼 같은데? 나는 비행기에서 이걸 정말 많이 먹는 것 같아.
이게 홍콩의 유명한 빨간 택시 맞지?
빨간 택시 탔어요.
아저씨 셔츠랑 그 시계랑 운전하는 모습이 완전 느와르야 지금.
진짜 영화의 한 장면 같아. 아직 시간이 안 돼서 호텔 체크인을 못하고 있습니다. 옷 갈아입고 이제 좀 피곤하지만 억텐으로 디즈니랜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좋다. 좋은데 너무 좋다 날씨.
음료수라도 좀 마실까?
어.
그치?
아니, 난 좀 출출해.
약간 여기 뭔가 여주 아울렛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laughs> 그치? 한국 지금 날씨 진짜 최고로 좋은데 또 여름으로 왔네?
그니까. 그니까. 와, 뭐야?
와! 바다 색깔 꽤 이쁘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머!
그늘로만 다녀야 돼. 아, 너무 덥다. 가격이 볶음밥이 3만 원.
아, 비싸다.
진짜 비싸다.
비빔밥이 한 18,000원 정도 하네. 아, 함부로 막 못 먹겠다.
선뜻 가자 들어가자 이 말이 안 나오네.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 슈퍼 구경이 제일 재밌지. 그래.
맛있어?
딱 좋다.
응.
아, 앱으로 몇 분 대기해야 되는지 알 수 있어.
오, 귀엽다.
가서 그냥 뭐 재밌어 보이는 거 타자.
응.
뭐가 재밌는지 나도 사실 잘 몰라.
보여?
귀여워.
하지만. 어우.
와, 공주 음악 나온다.
응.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아, 안 보여. 너무 멀어.
디즈니랜드 장난 아니다.
어.
와, 이쁘다.
와. 어.
머리띠 얼마나인지 궁금해.
아, 머리띠? 머리띠 좀 볼까?
응. 슬픔인가?
어, 한번 써봐.
우리 너무 이뻐.
어.
이렇게.
아우, 좋아. 그늘로 들어오니까 너무 좋아. 음.
그래, 눈 보러 갈 필요 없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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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물이야. Hello.
안녕하세요 하는 것 같은데? 그치. 온갖 나라 말 다 쓰고 있는 것 같아. 좀 너무 귀엽게 그려놨어.
너무 로켓이 보면 화낼 것 같아.
음.
로켓은 이거라고.
그렇지.
가오갤 3에서 나왔던 아기 라쿤들 있잖아.
아,
그 철장에 갇혀 있었던 애들.
아, 아, 아. 음, 음, 음.
그 딱 그런 애들이야. 이야, 깡깡. 아이, 귀엽다.
Hands, arms, feet, and legs inside the boat, and please.
아, 마음이 좀 편안해진다.
<laughs>
아, 시원해서 좋다.
어.
어, 이 미소가 너무 자기적이야.
맞아, 맞아. 무서워.
그리고 뭔가 영혼이 깃들어 있을 것 같아. 여기 너무 색깔이 너무 이쁘다.
아.
좀 슬퍼.
뭔가 진짜 슬퍼. 끝없는 노래 루프에 갇혀버린 인형들 보고 있는 것 같아.
아, 한국은 왜 없지? 아, 이게 도전인데?
어. 이거다. 이거 맞네. 여기 있네. 아, 이 거북선? 거북선인가 보다. 왜 오묘하게 슬프지? <laughs> 아, 엘사다.
어, 아기 엘사와 만남.
아, 아기 엘사와 조우.
눈꽃송인가?
눈꽃.
맨 처음에 40분 기다리라고 했었는데 지금 25분? 온다.
롤러코스터 잘 탄다며.
잘 타는데 어지러운 거는 못 참아.
자기! 아, 귀여워.
어, 나 왜 이렇게 즐기고 있지? 너 이빨 발산될 것 같아.
와, 이건 괜찮잖아, 오빠. 이거 어지럽지 않잖아.
그래서
짜잔. 와, 너무 예쁘다. 네, 아직 1시간 남았는데, 오, 사람이 장난이 아니게 많아요. 와, 낮에도 예뻤지만, 밤에가 진짜 예쁘네.
좋다.
네, 밤이 진짜 너무 예쁘다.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마리네.
피글렛 입양했네.
응, 입양했어.
야.
와, 진짜 예쁘다. 사랑해, 피글렛. 너도 내가 좋니?
와.
사람들 빠르게 간다.
우리도 가야겠지?
너 가야겠.
내 이 감동의 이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여운이 있는데. Good morning. 짠, 조식 받아왔습니다. 홍콩 사람들이 아침으로 죽을 되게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Plain 죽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너무 plain하구나.
아, 이거 다 먹고 싶으면 먹게. 이것도 많네.
응. 낭만 있는데?
어.
약간 슬램덩크 같다.
그러니까. 멋있다.
하버뷰 방입니다.
오, 좋다. 오, 진짜? 이렇게 좋은 방 했다고? 우와. 우와, 이거 좋다. 안 나가도 되겠다. 와, 방 왜 이렇게 좋아? 여기 얼마야?
여기 하루에 그래도 한 10만 원은 안 돼.
아. 근데 너무 좋다. 빨리 들어오고 싶다, 나갔다가.
나가지 마, 그럼. 나 혼자 갔다 올게.
오늘 일단 밥 먹으러 계속 돌아다니면서 정보를 찾아야 될 것 같아.
그래, 먹으면서 생각을 해보자.
그럼 일단 밀크티부터 마시고 시작합시다.
네. 헤이, 아닌가? 아닌데.
영어랑 한자만 있는 게 진짜 이국적이네. 우리는 이게 지금 뭐야, 2만 원 정도 하는 거네.
많이 안 비싼데?
작은 게.
이런 데가 찐 local들이 이용하는 데 같아. 그치?
그런 것 같다. 이쁘다. 근데 색깔이 알록달록.
와, 진짜 옛날 집 같다.
어. 집값이 미쳤다고 그랬잖아. 야, 이런 것도 진짜 엄청 오래된 아파트 같거든?
어.
30년, 40년 된 아파트 같은데. 6억 5천?
방 하나에 거실에 주방 작은 거 있는 게 지금 뭐야, 이게 10억이라는 거야?
10억 정도 하는 거래. 여기 맞나? 어, 맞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앉아, 바로 여기 앞자리에 앉아야겠다.
어, 밀크티 냄새. 뭘 시켰는지 이제 확인할 수도 없어.
근데 내가 오기 전에 공부를 좀 했잖아?
아하.
진짜 한 글자도 모르겠네.
맛있겠다. 아, 음, 오, 맛있다. 에이, 맛있겠다. 음, 트러플.
응? 라면 맛인데, 맑은 라면 맛인데?
그래?
응.
음,
어때? 약간 라면 맛이지?
음, 음. 귀엽다, 애들. <laughs> 귀여워.
<laughs>
애들 당황했어.
어, 왜 인사해? 이러면서.
<laughs> 저 사람 누구야?
<laughs>
이러면서.
여기가 시간대마다 어쩔 때는 뭐 하행만 하고 어느 시간대에는 상행만 운영하고 이런다 했는데 지금 사람이 많지 않은 게 지금 운영 시간인지는 모르겠네.
네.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이걸 만듦으로써 약간 교통체증도 조금 줄고 막 이러지 않았을까?
맞아. 그럴 것 같아. 어, 약간 요런 느낌이었는데?
시에는.
맞지?
어, 그랬나?
어, 요런 느낌에서 딱 숨고 막 이랬던 것 같은데? 그치? 가운데 손가락 맞지? 어, 딤섬이네.
귀엽지.
어, 너무 귀엽다.
비누야, 비누.
아, 비누야?
어, 그치.
어, 귀엽다.
여기다가 밀크티 탁 타 먹고 싶은 그런 비주얼이다.
좋다, 좋다.
어,
이렇게 검지손가락이랑 중지손가락으로 두 번 치면은 따라줄 때 고맙다 그거잖아.
음, 음.
근데 티를 리필하고 싶을 때는 이 뚜껑을 이렇게 열어놓으면 된대.
아,
내일 아침에 얌차 먹으러 가니까 그때 한번 해보자.
어. 의자 다 있어.
이야, 디테일 미쳤다.
귀여워.
귀엽긴 한데 이거 너무 힘들어 보여. 이거 지금 나바사나.
이게 무슨 용도지?
어허, 어, 어, 어.
있나 보는 거야?
진짜 물건 사러 나오는 시장이네. 근데 엄청 깨끗하고 깔끔하고 이쁘다.
어, 상태가 또 다 좋아 보여.
응. 그 아저씨 맞지?
어, 맞아. 주인발.
맞지?
그치. 어, 스타들의 맛집인가?
어, 그런가 보다. 근데 엄청 유명한 맛집 많네. 리뷰 3,600개. 홍콩식 패스트푸드점.
난 이게 궁금한데?
어떤 거?
홈메이드 염장 레몬.
이거?
왠지 맛있어 보여.
이거는 그냥 사가도 되는 것 같은데? 테이크아웃으로?
그치? This one.
응. 사스.
아, 谢谢.
근데 뭐가 달라? 이거 안에 들어있어?
이 안에 여기에 들어있어.
아,
염장 레몬.
오, 맛있을 것 같아.
짭짤한 레몬.
아, 요런 맛. 어, 괜찮네.
어. 근데 이거는 염분 보충도 되고 땀 많이 흘렸을 때 먹으면 좋을 것 같기는 해.
응. 야, 그냥 뭐 어디나 아무데나 찍어도 영화 같다.
택시가 너무 감성 있어.
어, 멋있는데? 다리를 좀 더,
너무 멋들어집니다. 도시가.
약간 뉴욕 느낌도 나.
응.
아시아의 뉴욕 같은 느낌이야. 근데 여기 사람들이 가운데 손가락 좋아하는 것 같아. 다 가운데 손가락.
어, 어, 멋있는데. 멋있다.
깨끗하던데, 그죠? 와, 여기 너무 멋있는데? 그치?
와, 장난 아닌데.
음. 이게 화장실이야.
그니까.
엄청 좁은데.
와, 어.
여기 같은데. 야, 10월도 덥구나.
숨이 턱턱 막히는 느낌.
응, 응.
아, 이거 마카다미아.
그거 있으면 사면 좋지.
하나만 일단 사볼까?
줄도 많이 안 서고 좋네. 지나가다가 왔는데 줄도 안 서고
원래 1시간 가까이 줄 서야 된다.
그렇다고 하더라고.
여기는
여기에도 근데 없다고 돼 있는데?
아, 그래? 쓰리믹스 저거 사야겠다, 그냥. 버터쿠키.
귀엽다.
그치?
응.
귀여워.
커피랑 먹으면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을 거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곤약이다, 곤약.
미소인데 엄청 뭐 많이 들었어, 건더기. 고기도 들었어.
완전 김치찌개 같은 냄새가 확 나는데?
너무 좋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제 입가심을 좀 해야 되니까. 따라라라따.
오.
오! 오리지널로 가보겠습니다.
오.
자, 제니 쿠키.
아줌마 이름이 제니야?
몰라? 왜 제니지? 먹어볼까요? 엄청 부드러워.
버터링 쿠키 맛일 것 같은데.
버터링 쿠키인데 안 달아.
안 달다고? 그럼 왜 먹어?
아, 먹어봐. 근데 진짜 부드러워. 정말 고급 과자 먹는 것 같지 않아?
안 달아.
오빠 스타일 아니야?
커피랑 먹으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앉은 자리에서 솔직히 3개, 4개까지 먹을 수 있다.
맛있네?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는데? 아니, 이거 나한테 위험하다. 내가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약간. 안 단데 약간 고소한 느낌.
네 취향이네.
왠지 오빠는 이 초코 쿠키 좋아할 것 같아.
맛있을 것 같다. 여기 그냥 지금 인도인데.
진짜 다리 길다.